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나의 사랑하는 비밀일기입니다. 이 책은 맨 앞표지에 5, 6학년, 고학년 수준의 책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제가 다 읽고 난 후 든 생각은 5, 6학년, 고학년 책이랑 수준이 좀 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 책을 읽고 난 후 3, 4학년 저학년의 책 수준의 내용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내용은 일단 할머니와 같이 사는 남자애가 친구들을 떠나 부잣집으로 입양돼 그 집에서 여러 시련을 겪은 소년의 생생한 일기의 형식인 책이었습니다. 이 책에는 가끔씩 그림이 나오는데 이 그림은 그냥 그림이 아니었습니다. 뭐 대충 책에 나오는 그림은 뭐 예를 들어서 진호가 공을 골기 그 여기 뭐지 거기에 넣지 못해서 팀원들에게 비난을 받는다. 그러면 거의 이런 그림은 뭐 비난을 받는 진호의 모습 약간 이런 등등이 나올 텐데요. 근데 이 책은 알 수 없는 굵은 실과 구겨진 종이, 입이 묶인 병아리 등 내용의 상황에 맞는 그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저 생각엔 그 그림은 그 내용의 사건에서 나타나는 주인공의 시각이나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한 것 같다는 오묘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약간 이런 그림이 많이 나왔는데요. 약간 알기 어려운 그런 그림이 나왔습니다. 이 책의 그림은 3, 4학년 수준의 그림이 아닌 5, 6학년 또는 중학교 수준의 그림 같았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이 고학년 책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때는, 아니 드는 책의 내용 중 맨 마지막에 비밀일기 속에 나야 안타깝지만 넌 그런 것을 할 때 우리와 함께 하지 못하겠다. 넌 도대체 있기는 한 거니? 아니면 내가 널 꾸며낸 걸까? 라는 말이 책의 결말이 있었는데요. 저는 이 말이 되게 철학적인 질문이고 그리고 이 질문에 답을 할 수 없고 막 다른 동화책처럼 행복하고 오랫동안 살았습니다. 이렇게 끝나지 않아서 주인공의 미래를 전혀 알 수 없는 글이어서 5, 6학년 수준의 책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는 이 책을 막장을 좋아하고 깊은 감정에 빠지고 싶어하고 현실적인 세상을 알고 싶은 분에게 매우 추천드립니다. 이 책의 별점은 1에서 5까지 4.4입니다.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